네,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 이제 월요일인데 활기찬 한 주 출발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기술 바로 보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 기술 일 퍼센트 정도 상승 나와주고 있고요. 예, 거래대금이 오십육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고, 지금 보면은 보이는 것처럼 대부분 다 상승하고 있고, 특히 원자력, 원자력을 봐야죠. 요거 지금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중요한 말씀 드릴 거기 때문에 요거 잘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음, 원자력이, 원자력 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원자력 차트 보게 되면은 강-, 굉장히 좋아요. 지금 오일선 잘 타고 올라가고 있고, 여기서 오일선에서도 갭 상승으로 또 올라가고 있죠. 원전은 지금 굉장히 좋게 보는 겁니다. 일단 정치적으로도 지금, 음, 야당, 그러니까 이재명도 원전에 대해서 좀 호의적인 얘기를 해준 것도 있고, 여당에서는 당연히 원전 쪽 갈 수밖에 없는 내용이다 보니까 이런 내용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차트를 가지고 또 월요일이기 때문에 또 중요한 말씀 드릴 거니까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 너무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왜냐하면 특히 좋아요가 필요해요. 뭐 구독은 내용이 안 좋으면 안 눌러도 되는데 좋아요는 많은 분들이 봐야 됩니다. 아직 우리 기술 출발 안 한 거거든요. 본격적으로. 저는 결론부터 말하면 더 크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정말 크게 오를 때 많은 분들이 보고 있다가 매수 버튼을 같이 눌러줘야 되잖아요. 근데 좋아요가 없으면 영상 자체가 노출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술이라고 첫 유튜브 검색을 해도 제 영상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고 영향 받아가지고 나중에 크게 같이 수익 낼 수 있게끔, 그리고 같이 매수 버튼 누를 수 있게끔, 우리 기술 갖고 있는 분들, 지금 제 영상 보는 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 아니, 더보기 밑, 옆 근처에 보면은 엄지척 있죠. 따봉 표시, 요거 한번 꼭 눌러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보겠습니다. 차트를 먼저 볼게요. 주봉이거든요. 주봉 보면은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보이죠? 여기, 여기 보면은 요거 백이십일 선 요거를 찍고 바닥 여기 찍고 나서 반등, 다시 내려와서 다시 백이십일 선 다시 밑으로 내려가니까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서 밑꼬리 달고 저가 매수세 들어서 올려놓고 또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쌍바닥의 느낌입니다. 그죠? 쌍바닥으로 오르고 있는데 일봉으로 보잖아요. 그러면은 일봉으로 짧게 보면은 그 쌍바닥이 지금 마-, 바란 게 이거예요. 하나, 둘. 근데 일봉으로 보면 보세요. 쌍봉으로 지금 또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그죠? 위에서 여기서 하나, 둘. 여기도 뭐 마찬가지로 백이십 선이죠. 백이십일 저항선 일봉상 요거를 막 맞고 내려오고 또 맞고 내려오는데 저점을 낮추면서 내려, 아니 고점을 낮추면서 내려오기 때문에 안 좋은 겁니다. 음봉 두 개, 그죠? 여기도 음봉이고 오늘도 음봉이 위에 삼 퍼센트 근처까지 갖다 내려놓은 거기 때문에 요것도 음봉이라고 보면 돼요.
요렇게. 근데 그래도 결국에는 저는 간다고 보고 있는 게 왜냐하면 우리 기술 모습을 잃었지만 지금 원전주들 한번 다른 것도 보면 보세요. 비에이치아이 오일선 위에서 잘 가고 있죠. 거의 뭐 고점 거의 통과하고 있죠. 지금 보세요. 여기까지 다 통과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것 통과하면 신고가예요. 그러니까 비에이치아이가 지금 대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십 퍼센트 오르고 있죠. 일단 대장으로 가잖아요. 원전주 중에 뭐 하나라도. 그럼 따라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팀 코리아이기 때문에. 그죠? 비에이치아이 지금 가고 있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늘 몇 프로까지 갔었냐면은 이게 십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내려와서 지금 십 퍼센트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저항대에 와 있으니까 그런 모습 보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뭐 두산 에너빌리티 이것도 마찬가지 오일선 위에서 갭상승 크게 나서 갭 부분 훼손하지 않고 그대로 잘 가고 있죠. 여기 매물대 통과했고요. 그죠? 여기까지 올라와 있잖아요. 지금 여기 요 갭 부분까지 좋습니다. 잘 가고 있고. 한전기술, 한전기술 여기서 오일선 위에 있죠. 여기서 음봉이긴 하지만 그래도 밑꼬리가 보인다는 거는 이만큼이 양봉이라서 요, 요 거래량의 절반은 매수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잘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렸잖아요. 팀 코리아죠. 이거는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수원, 체코 원전 수주 초읽기 들어갔다. 오월 최종 계약 유력하다는데 거의 되는 분위기잖아요. 미국이랑 관세 협상도 잘 되고 있고. 그럼 이건 팀 코리아로 같이 가기 때문에 일단 대장으로 비에이치아이 갔죠. 두산 에너빌리티 좋죠. 오일선 위에서. 한전기술 역시 오일선 위에서 좋죠. 상방 추세죠. 우리 기술만 지금 자 주춤한데 괜찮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결국에는 요거 뚫고 올라갈 힘이 강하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이 내용 진짜 체코 원전 얼마 안 남았고, 그리고 예, 이재명이 어제 이제 대선 후보 확정됐죠. 그러면서 오늘 이재명주가 이제 뉴스에 팔아라 떨어지고 있는데 보면은 원전, 원전, 우크라이나 이게 내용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공약을 또 남발했기 때문에 이거는 원전 일단 문재인이랑 다르게 탈원전 얘기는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원전 갈 수 있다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체코 원전도 이제 계약이 본계약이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안 남아서 이제 호재가 날 거고, 이재명이 저런 식으로 이제 우크라이나가 해줬다는 거는 원전에 대해서 상당히 호재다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 기술이 어떤 기업입니까? 우리 기술은요, 원전 제어 시스템 담당합니다. 쉽게 말해서 원전의 두뇌 역할을 하는데요. 두뇌 역할. 이게 팀 코리아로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떨어져도 크게 걱정할 게 아니다 말씀드리는 거고, 저는 또 제가 보고 있는 게 뭐냐면 우리 기술도 결국엔 세력주거든요. 여기 보면은 여기서 많은 세력들이 큰, 큰 거래량 보이죠. 다 세력이 매집해 놓은 거고요. 이 세력의 정보를 받기 때문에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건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크게 오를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갈 겁니다. 같이 따라갈 거고, 제일 중요한 건 더 오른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매도 타이밍 어디를 잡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매도를 정말 잘해야 되는 거예요. 매수보다 매도를 잘해야지 수익 나는 거지. 여러분 지금까지 주식 잘 보세요. 분명히 수익이 있었을 겁니다. 언젠가는. 그죠? 근데 못 팔아가지고 결국 지금 마이너스 있는 분 많잖아요. 매도를 잘해야 됩니다. 제가 매도 타이밍을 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는 거라서, 이거는 근데 어, 영상에다가 제가 목표가랑 같이 드릴 건데 목표가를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거든요. 이거는 위에 있는 제 번호 이칠오사 이구이오 번으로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남겨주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기술 네 글자 우리 기술 문자 주면은 아, 세력의 목표가가 얼마다, 그리고 매도를 어디서 하는 게 좋겠다, 이 내용 드릴 거니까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꼭 주세요. 굉장히 좋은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는 게 답답한데 세력의 목표가가 있어서 그런 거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요. 세력의 목표가랑 매도 타이밍 대응 보고서 드릴 거니까 우리 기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주시고 요거 하나 보겠습니다. 제가 요즘 밀고 있는 게 대선 테마주잖아요. 대선 테마주 해야 됩니다. 무조건 대선 테마주는 이제 진짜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동안도 변화무쌍한 대선 테마주가 나올 건데 대선 테마 지금 안 하면 못합니다. 오 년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대선 테마주 지금 매수합니다, 매도합니다 드리고 있잖아요. 요거는 따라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위에 있는 제 번호 이칠오사 이구이오로 문의라고 문자 주면 제가 대선 테마주 드리니까 꼭 문의라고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문의라고 문자 주면 되고요. 먼저 문자 주고 보는 게 좋습니다. 보세요. 오늘 이재명주가 빠지죠. 어제 대선 주자가 확정됐는데 빠지죠. 이게 뉴스와 파라랍니다. 주식이 이런 거예요. 막 올라갈 것처럼 계속 이쪽에 있다가 확정되니까 빠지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빠지는 거고, 한동훈, 홍준표도 빠지죠. 예, 이게 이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제가 보는 거는요, 한덕수주예요. 한덕수는, 한덕수 지금 대행은 아직 대선 나온다는 얘기도 안 했습니다. 그죠? 근데 출마 선언 곧 할 걸로. 내일이나 모레쯤 한 삼십 일 정도 할 걸로 예상하고 있죠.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 네 명 중에 한 명이 대선 후보가 되죠. 근데 한덕수가 나오면 빅텐트라고 해가지고 이 반 이재명파에서 두 명이 또 이제 여론조사로 두 명, 한덕수나 이 네 명 중에 한 명 경선에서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그 중에 지금 보는 게 뭐냐면 이 네 명보다도 한덕수를 지금 더 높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게 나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지금은요, 이재명주 많이 올라갔거든요. 이재명주로도 분명 기회는 있겠지만 제가 한덕수 테마주로 저는 잡을 게 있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요거 지금 들어갈 겁니다. 한덕수 테마주 보여드리면은 보세요. 아이스크림 에듀 오늘도 지금 이십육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 보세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많이 오르는데 오일선, 십일선 안 끼고 다시 올라가고 있죠. 이런 겁니다. 이럴 때 매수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럴 때. 그죠? 많이 오른 상태로 조정, 느림목주 때. 이런 거. 그리고 또 말씀드리면 뭐 시공테크. 이거 똑같죠? 많이 오르다가 십일선 조정받고 다시 오르고 있죠. 이런 거. 대한제당. 이런 거. 이것도 오르다가 크게 안 빠지고 조정받고 또 오르고 있죠. 이런 거. 그래서 제가 지금 한덕수 테마주 지금 이런 식으로 들어갈 종목이 있어요. 오늘은 한덕수 테마주를 말씀드릴게요. 한덕수 테마주 지금 말씀드린 거 말고 들어갈 종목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오픈하겠습니다. 오픈하는데 음, 세력이 제일 싫어하는 게 개미들이 제일 많이 타는 거 싫어하고, 제가 또, 어, 개미들이 지금 타기 전에 이런 모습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아이스크림 에듀처럼 이런 식으로 지금 조정받고 오르기 전에 이 단계입니다. 아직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지금 뭐 시공테크나 아이스크림 에듀나 또 지금 대한제당, 이게 한덕수 테마주인지는 아는데 한덕수 정책주인 거 잘 모르잖아요. 정책주가 언-, 뭔지는 그런 내용들일 거니까 한덕수 테마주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저한테 위에 있는 분으로 문의라고 주세요. 문의. 대선 테마주는 꼭 수익 내야 됩니다. 제가 보여, 수익 냈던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수익 냈던 게 뭐가 있냐면 씨에스 이재명 테마주인데 매수를 이때 들어갔고요. 이날 들어갔고요. 여기 거래량 없이 빠지는 거 보고 창구 들어, 확인한 다음에 이날 빠졌습니다. 이, 여기 많이 들어갔던 창구에서 많이 파는 거 보고 여기 사서 여기서 팔았고요. 또 하나가 음, 이거 한덕수 테마주 이거 제가 들어갔었고 이날 들어가서 이것도 세력 정보 확인하고 수급 들어오는 거 본 다음에 많이 들어오는 창구 확인하고 이날 이십칠 퍼센트 받고 내려오는 날 여기 창구에서 파는 거 여기서 매수 많이 들어왔는데 이 창구가 여기서 팔고 있는 거 확인하고 또 팔고 나왔습니다. 이런 정보 꼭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덕수 테마주 알려주지 않은 거, 지금 아이스크림 에듀나 대한제당이나 시공테크랑은 또 다른 내용인데 아이스크림 에듀처럼 이렇게 올라가다가 조정받고 이런 겁니다. 요거 지금 한덕수 테마주 들어가면 수익 크게 날 수가 있으니까 한덕수 테마주 나도 대선 테마주 좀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저한테 문의라고 문자 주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문자 주는 방법인데 이건데요. 영상 밑에 더보기 터치, 파란 링크 터치, 전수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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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세 번으로 저한테 문의라고 문자가 들어오니까 터치 세 번으로 문의라고 남기면 되고요. 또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있는데 여기다 들어오세요. 많은 정보 받을 겁니다. 여기다. 이거는 이거 많은 정보 받을 건데 이거는 더보기 터치, 파란 링크 두 번째 거 터치, 전수 터치. 아시겠죠? 더보기, 파란 링크 두 번째 전수 터치하면 이쪽으로 입장이 됩니다. 근데 나는 뭐 더보기 어디 있나 모르겠고 복잡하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더보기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위에 있는 번호 이칠오사 이구이오로 그냥 문의라고만 문자 줘도 제가 한덕수 테마주 드릴 거니까, 그리고 제가 대선 테마주 계속해서 드릴 거니까 매수 매도 사인 나가는 거니까 문의라고만 문자 줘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럼 문의라고 문자 꼭 남겨주셔가지고 대선 테마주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그리고 우리 기술 말씀드리지만 아직 시작 안 한 거고요. 세력의 목표가, 그리고 올라가면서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매도 타이밍 이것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또 문의라고 문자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